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 이른바 빠루 재판. 지금 육 년이 가까이 되도록 결론이 안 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까?
아, 아시다시피 법원장으로서 개별 사건에 대해서 구체적 의견을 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아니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모른다는 말씀이죠? 피고인 상당수가 국회의원이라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핵심 피고인 나경원 의원이 부군이라서 그런 겁니까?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 부분은 이제 양당이 다 계류가 돼 있고 또 피고인과 증인 수가 많고 범죄 행위 태양도 다양하고 피고인
아니, 모르신다면서 또 자세히 또 말씀하세요.
아, 그 이제 저
재판 내용이라 모르신다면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만은 예, 네.
왜 왔다 갔다 해요?
<laughs> 일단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니, 육 년 이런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을 육 년이 넘도록 처벌을 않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네.
아, 국회에서는 야당 의원들 국회 법사위 방해해도 괜찮구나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거예요. 국-, 법원에서 이 선진화법 위반 사건을 사 년 전에, 삼 년 전에 끝냈다면 이렇게 난동을 부리지 않을 거예요. 네? 자, 이 년을 구형받은 빠른 사건 나경원 의원 오늘 회편도 나갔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세요. 지난 금요일 날 국힘 의원들이 의장석을 거의 점거다시피 하고 거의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예? 병원에 가봐라. 귀 먹었냐? 학교는 안 다녔냐? 뭐 꿀리는 게 있냐? 이렇게 막말을 퍼부었어요. 바로 법원에서 처벌을 제때 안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말로만 법질서 확립하시고 말씀하시는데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법원에서요. 이번에 보시면 영상을 보시다시피 보셔요. 지금 보-, 원장님 보고 계세요. 보고 계세요. 이게
병원 한번 가보세요, 위원장님. 내가 뭐 그런 거 무릎 꿇고 막 추미애 위원장한테 발언 주세요. 그런 줄 알았어요? 건방지게. 발언 당신 거야? 당신 거라고? 왜 그러면 추미애 위원장이 마마 그런가? 존엄 미해네, 존엄 미해. 예? 하고 하시라니까, 뭘 저거야?
잘, 잘 보세요. 예?
이런 사이로 쓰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어, 나경원 의원을 포함해서요, 국회, 국힘 법사위원 전원이 이렇게 선진화법을 위반했습니다. 아까 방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구월 한 달만 해도 무려 사백이십사 회 회의방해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내란 수준이에요. 저는 과거에 친일 청산을 위해서 설치된 반민특위가 있습니다. 반민특위가 경찰이 난입해서 그 회의를 못하게 방해하고 그런 사건이 있어요. 아시죠? 그게 연상이 돼요. 원장님, 나경원은 몇 년 구형되시냐 아십니까?
네. 네, 징역과 벌금 같이, 같이 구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실형이 구형됐습니다.
네.
여기에서 집행유예나 벌금에 성공한다면 또다시 이런 행위가 또 벌어집니다. 엄중 처벌해 주십시오. 예, 들어가 주셨습니다.